이천십삼 년도부터 어, 우리 박물관에 계속 거의 자문 역할을 해주시고, 예, 예.
예, 제가 칠월에 와서 아유, 자주는 못 해드리고 늘.
그래도 예, 든든합니다. 요즘은 근황이 어떠세요?
아유. 예, 지금 현재는 한경대학교하고 서강대학교에서 세계 음악과 문화에 의해 한쪽 한경대는 세계 민속음악 예, 두 강, 예, <laughs> 강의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하고 같은 계통으로 계속 하시니까 좋네요. 안 그래도 이쪽 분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데.
없죠.
예.
많이 알려지지도 않고 어, 서양음악 쪽은 좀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예, 이쪽 분야는 좀 낯설어 아직은 아직은
선생님은 이제 어, 원래 성악 한국에서 전공하시다가 독일 가셔서 음악학 하시고 또 이제 베를린 자유대에서 어, 비교 음악학, 그러니까 음악 인류학이라고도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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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거를 공부를 하시고 이제 박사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한국에 오셨잖아요.
예.
오시고 나서 바로 이제 저희 악기 박물관을 만나신 건가요?
아니죠. 제가 들어온 게 이천구 년에 들어왔으니까 한참 후죠.
아, 네.
우리 박물관에서 이천십삼 년도에 예, 그때 길이 인문학 하셨죠.
예. 그, 예, 그 전에 또 선생님이 저, 특별히 제가 칠월에 여기 그 기사를 보고, 아, 아, 세계 민속악기 박물관이라는 곳이 한국에도 있구나.
음,
막, 베를린에 있을 때 제가 이제 민속학 박물관을 자주 갔었는데, 거기 악기들도 전시 보고 또 자료도 얻고 그러고 싶어서, 그래서 아, 되게 반가웠어요.
아하. <laughs> 음, 예,
그때 선생님이 인터뷰 하신 게 있더라고, 기사에.
예.
그래서 그거 보고 개인적으로 인사를 좀 와야겠다. 그래서 칠월인가 여기를 찾아왔었는데, 그,
어, 사립박물관 협회에서 처음으로 그 길이의 인문학을 땄을 때 팔월 달 따가지고 구월 달부터 당장 들어가야 되는데 급해서 내가 부탁을 드렸죠.
이, 예, 예, 예,
그래서 아, 그때 어, 저 산골에까지 가가지고 찾아가는 박물관을 하고, 당시에는 찾아가는 박물관들을 하는 박물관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약간 어, 그러니까 실무진들이 좀 혼란스러운 적도 있었어요.
영화, 예, 예.
뭔가, 예.
그리고 워낙 연령대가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를 다뤘기 때문에 같은 내용으로 전달을 해도 아이들이 반응이 다 다르잖아요.
음,
그래서 그때 제일 인상 깊었던 거는 아, 초등학생들이 제일 호기심이 많고 관심이 많더라고요.
예.
수용적이고 호기심도 많고 막 연주도 한 번 더 해보고 싶어하고 이 소리는 뭐예요를 물어보려고 하고 궁금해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서 참 재밌었었던 것 같아요.
그 지금은 대학생들을 가르치지만은 그때는 어, 초등학생들 다니 그 처음 처음 경험 어, 처음 경험이었죠.
예. 이런 경험 저런 경험. 예, 예, 저는 교육 그런 연령대를 가지고 교육을 해본 거는 처음이라 굉장히 풍부했죠.
예. 음, 처음. <laughs>
어, 저 나름대로는 맞아요.
예, 좋은 경험 하셨습니다.
악기 들고 가는 거가 좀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다양한 학생들의 그런 반응도 보고 또 이렇게 이런, 이런 악기가 있어요를 알려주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네.
평소 때 우리가 접하는 게 늘 대중음악과 그다음에 서양식의 악기들만을 접하면서 악기란 서양음악 뭐 이런 관념이 돼 있는데 그렇지 않음 지구상에 있는 수많은 악기들이 있고 또 그들만의 고유의 문화가 있고 문화 속에서 그 악기가 탄생해서 그것을 연주하게 된 것이고 어, 그런 것에 대한 그런 문화적 맥락을 연결시켜서 문화를 이해시키는 우리가 사는 글로벌 시대에 조금 더 다문화에 접근하는 방법으로 음악이라는 대상을 이용할 수 있으면 좋죠.
음.
근데 이런 박물관이 있고 여기 오면 이런 정말 실제 악기들을 보고 또 일부는 자기가 직접 연주도 하고 만지고 체험을 할 수 있으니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공간이고, 그래서 수업 시간에도 뭐 세계의 음악과 문화의 수업 때도 그렇고 세계 민속음악 때도 그렇고 학생들한테 늘 얘기해요. 선생님은 사진과 영상만을 가지고 얘기를 하지만 어, 파주에 가면 직접 본인들이 실제 악기도 보고 그 다음에 연주도 해볼 수 있고 소리도 들어볼 수 있으니 꼭 한번 가서 관심 있는 학생들은 체험을 하세요 하고 <laughs> 얘기를 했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얼마나 왔는지는.
아, 많이 왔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예.
또 행사 같은 것도 여기 있다 그러면 어, 그런 행사가 있어요.
음.
뭐 아, 남미 음악 저 뭐 행사가 있네요. 그러면 뭐 아, 가서 꼭 보라고 그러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 만나셨, 찾아가 오셨을 때 되게 반가우셨을 것 같아요, 관장님.
네.
이런 전공을 하고 계신, 박사까지 하고 오신 분이 이런 인재가 제 발로 걸어서 <laughs> 여기까지 오셨으니
우리 강, 예, 그
저도
얼마나
운명이죠.
좋죠.
예.
저도 반갑죠.
반가우셨을까. 네.
예, 저도.
그래야 직접 어, 쫓아다니면서 강의까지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예.
길의 인문학 지금 어, 강의 못 하시죠, 지금은. 대학교에서 다 강의한다고 바쁘시가지고. 예.
<laughs> 기회가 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서로끼리 협업이라는 걸 할 수 있으니까 어, 얼마든지 도움을 드릴 게 있으면 드리고 또, 또 그렇게 해서 저도 자극을 받는 게 있고 저 예를 들면 서남아시아 음악 문화 전 잘 모르거든요.
예.
알지만 관심이 있어 하는 영역이 아니라 맞아요.
아무도 이, 어, 이쪽에 대해서는 어, 손을 안 대길래 우리라도 하자 싶어서, 예.
맞아요. 아프리카도 또 그런 음, 지역 중에 하나고 그러니까 세계 여, 세계 여러 음악 문화를 다룬다 쳐도 사실은 아주 지역적으로 몇 군데 뭐 특히 이웃나라 정도의 관심들이 많고
예. 이쪽 지역은 문명 발상지고 이래서 처음부터 이쪽부터 시작을 해야겠다 싶어서, 예.
예, 많죠. 재밌죠. 악기의 발상 들어가면 뭐 페르시아를 안 거쳐갈 수는 없으니까 저도 수업 때 그래서 항상 우드를 설명할 때나 그다음에 지더?
그래서, 예.
티더에 대한 원류를 올라갈 때 설명을 안 들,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laughs> 인도의 산투르도 들려주고 헝가리에 가서 침발롬도 들려주고 이렇게 이제 지나가는 어떤 변화의 과정, 우리나라까지도 거쳐가고 우리나라에도 양금이 있으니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약간 그리고 이게 더 발전해서 이 타현악기가 기술적인 더 많은 그런 어, 과학적인 것들을 더 넣어서 만들어낸 게 피아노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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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예,
그러면 애들이 피아노는 아니까 아, 피아노가 이렇게 나온 거구나.
음.
그리고 우드도 그래요. 우드도 너희들이 좋아하는 기타 있잖아. 기타의 원류를 가다 보면 여기까지 갈 수 있어. 이렇게 해주고 해주면 애들이 아, 그렇구나. 기타는 기타로만 전자 기타, 뭐 클래식 기타 정도로까지만 자기들이 이해를 하고 있다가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영역을 넓혀주는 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음, 맞아요. 이거는 제가 읽고.
책을 여러 개를 만들었는데
아유, 고생 많으셨어요. 이걸 어떻게 그 계속 내시는가 뭐 저는 대단하시다고 항상 생각합니다.
이전에 이거 이 저거 뭐 연구 어,
웬만한 열, 열정이 없으면
맞아. 이것도 같이 했었잖아요. 그, 음, 국립아시아 문화전당에 그 아시아 전통음악 인벤토리 구축을 위한
예. 아, 저도 그때 번역, 저는 꾸준히 이어지는 것이 제일 다행스럽기도 하고 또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되시길 아, 파주 헤이리의 <laughs> 박물관, 대표 박물관으로서 자리 잡고 오래오래 계시길 바랍니다. 음악학과 실기를 구분 못 하시는 교수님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어디에 인터뷰를 가면 그게 뭐 하는 거예요? 학문을 연구하는 건데요. 음악을 연주를 해야지 왜 학문을 연구하세요?
<laughs>
음,
아직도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어, 어,
왜냐하면 실기를 늘 하시고 우리나라의 대학이 실기자 위주잖아요.
아, 예,
모든 커리큘럼이 그러다 보니까 음악학이 공부를 하고 오신 분들이 무수히 많고 가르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예, 아직은 학문적으로 이거를 연구 대상으로 놓고 연구도 필요하다.
음, 그래,
그게 또 실기하신 분의 또 기초 자료로 될 수 있으니까 어, 뭐 하이든이 어떤 작품을 연주하는데 악보만 보고 하는 거하고 하이든의 생애와 그 당시에 탄생하게 된 배경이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을 이해를 하고 연주하는 건 다른 차원이잖아요. 어, 그런 면에서는 학자가 당연히 필요하죠.
음,
기본 바탕으로 필요한데 아직은 분위기가 그렇지는 않아서 그렇고 첫째가 그 다음에 비서구 음악에 대해서 잘 몰라요. 지금 현재 음악학계에 계신 분들도 대부분이 클래식 위주다 보니까 그래서 저도
그런데 클래식 하면 서양 클래식만 알고 있는데 다른 문명국들도 다 그 전승되어 오는 클래식들이 다 있죠.
예, 그래서 영 맞아요. 그 그렇죠.
예.
이제 그런 관념이 아직은 없는 거죠. 우리가 뭐 음악 그러면 서양 음악 이꼬로 인도는 그렇지 않잖아요.
음, 음.
음악 그러면 전통 음악이라며. 그러니까 아직 그 관념이 예, 관념이 거기는 전통 의상도 당연히 일상 생활 의복으로 입을 수 있는데 우리는 명절이나 결혼식 때 특별한 행사 때만 한복을 걸치는 거고 일상생활에는 한복을 거의 입지 않는 것처럼 심지어 전통 음악에 대한 접근도 굉장히 할 수 있는 기회가 어릴 적부터 없어서 애들하고 대학교, 대학에서 토론할 때도 예술은 경험제다.
예. 인도는 워낙 세니까. 예, 예,
그러려면 어릴 적부터 자꾸 접하게 해야 그것의 멋과 맛을 알아서 성인이 됐을 때 그런 공연을 자기가 자율적으로 참여하고 싶어하고 관심 가지 평소에 어릴 적 태교 음악 때부터 전혀 들어보지도 못한 그런 것들을 갖다 주면 어, 이걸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애들이 당연히 즐기는 방법을 알 수가 없죠. 그런 면에서 보면 이런 이제 이런 박물관을 한 번이라도 호기심이 지나가다 와서 어 이런 것도 있네 들어오신 분이 그 다음에 또 한 번 다른 분들하고 또 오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통로가 마련되는 게 중요하니까 이런 공간과 장소가 반드시 필요하죠.
예. 맞지. 그래도 여기 뭐 이때까지 한 몇십만 명은 왔다 갔고, 그리고 뭐 이제 교과서에도 거의 이쪽 사진들이 다 실렸으니까 조금 소개는, 예, 소개는 조금 된 것 같아요, 이제는.
네. 아, 예, 사진이 또 엄청 많으니까. 예.
예. 다른 나라에도 음악이 있는 거고, 어, 신기한 악기들이 있고.
음.
일본은 그 음악 대학에서 박물관을 유지하는 데가 어, 네 군데나 있거든요.
아, 정말요?
그런데 예, 미국도 뭐 당연히 그렇고 가까운데 일본만 하면 그 이런 박물관은 그 어쨌든 아시아에서는 일본하고 한국밖에 없으니까 근데 일본을 자꾸 예 아직까지 어, 한국하고 일본밖에 없어요.
미국도 그렇죠? 그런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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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아, 정말 안타깝.
그런데 일본은 이제 대학에서 이렇게 뒷받침이 되죠.
음,
근데 우리는 그게 안 되니까.
예.
근데 대신에 대학에서 이런 교육을 안 하면 박물관이 나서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교육을 아예 어, 박물관 교육을 강화시켜야 되는 이유가 그런 것도 있어요.
음,
그래서 계속해서 기록적으로 남는 걸 갖다 계속 만들고 있어요. 예.
예. 누군가는 해야 되는.
누가 다음에 여기 오든지 이게 어디로 가든지 간에 그 기록들은 계속 남아 있으니까.
예. 그렇죠.
예.
기록화가 안 돼 있으면 또, 또, 또 언젠가 그 작업부터를 다시 해야 되니까 기초로, 기초가 없는데 어떻게 연구를 해.
음, 예.
분야에 관심이
우리가 무슨 논문을 어디다가 이렇게 어, 그 투고를 하려고 해도 뭐 고고학 쪽이면 그냥 민수, 민속학이면 그쪽만 딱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투고할 데가 없어요. 우리 처음에 이게 만들었을 때 이제 검색기 뭐 네이버도 생기고 뭐도 쭉 있었잖아요.
거기, 아, 없어요, 없어요. 예.
그 세계 민속악기를 할 카테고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검색에 이렇게 하는데 그 일단 내부에서 그게 없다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그래도
그래서 예, 처음에는 그런 이제 수모를 당했지.
예, 어려워요.
예, 예.
맨 땅에 헤딩하기.
음, 맞아요.
<laughs> 근데 그런 사람이 필요해요. 안 그러면은 초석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 아이콤이라고 세계 그 박물관 어, 협의회가 있어요. 프랑스의 파리에 저 본부를 두고 있는데 거기에 산하 그 위원회들이 쫙 있어요. 그 기능별로도 있고 그다음 유물별로 쭉 나눠 있는데 뭐 미술 쪽도 있고 그다음에 뭐 고고학, 예?
어, 예, 예.
뭐 저기 뭐 전쟁 무슨 어 그다음에 복식 이런 거 쭉 있는데 그 악기 위원회가 있어요. 그게 아예 생길 때부터 이게 아주 어 크게 해가지고 지금도 엄청 그, 그 활동을 많이 하는 데인데,
음, 프랑스는 특히 많아요. 활동이.
근데 이제 세계 그만큼 악기 쪽 관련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민속음악. 예.
근데 외국에서는 어 완전히 이게 그 고고학이나 이런 거 우리나라 국공립이 보면 거의 고고학들이 많잖아요. 근데 거기에 당당하게 똑같이 대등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걸 대표할 수 있는 데가 없는 거예요.
음, 분야가 완전 딱 독립해서 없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저거 세계적인 그 어떤 표준에서 보면 그 이쪽 부분이 엄청 커야 되는데 어 한국에서는 거의 뭐 카테고리에도 못 들어가고 뭐 이러니까 이게 너무 아무리 변방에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어 세계 이 조리에 못 따라간다 하더라도 이쪽은 너무 뒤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많지만은 꾸준히 그냥 생전은 안 되겠지만은 그 다음 세대들이
그렇죠. 그래도 그래도 지금도 유지가 되고 있고 알려지고 있다는 게 선생님이 그동안에 해오신 업적이죠.
예.
관장님이. 네.
그래도 이제 교과서에도 서양악기랑 국악기 말고 다른 그 이외의 다른 악기들도 이제 넣어야 된다는 그런 인식들도 많이 생겨서 점점 들어가고 노래의 비중도 이제 그런 다른 악, 나라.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물음표는 가르치는 선생님이
음.
모른다.
몰라.
모른다.
맞아요.
그렇죠.
지도가 안 돼.
학생들보다 몰라요. 학생들이 도로 가르쳐주고 그래요.
<laughs> 맞아요.
어, 클래식만 주로
음, 음,
예, 예,
교육을 받으셨기
음.
예.
때문에 그분들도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이 온다면 내가 대신 자주 내려가서 설명을 해줘요.
예. 예. 예.
이 사람들한테는 교육을 시켜야겠다 싶어가지고.
예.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대학에서, 교육대학에서 공부를 할 때는 그런 교육을 못 받고 오셨기 때문에 별도로 그 교육이 또 필요하시거든요.
안, 안, 못 바꿔준다. 예, 예.
근데 분위기는 다문화로 가고 있잖아요. 뭐 이렇게.
그러니까 조금씩 변하기는 변하는 거예요. 그래도.
예. 금방은 안 되지만 <laughs> 그러니까 꾸준히 계속 가야죠.
세상 희망을 갖고 잘 해봅시다. 예.
그러니까 막 교육청에서 이제 그 악기들을 이제 구입을 해서 이제 학생들이 이제 관람도 하고 이제 만져볼 수도 있게 할 때에도 서양 악기하고 국악기를 한 다음에 그 이외에 약간 토큰처럼, 음, 네, 이제 이런 제삼 세기 악기를 조금 하는데 음, 약간 어 되게 기괴하고 희한하고 막 이런 거를 막 찾는 신기한 악기,
절대로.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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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기한 악기
예.
네, 이런 거를 찾는 거예요.
<laughs> 세상에 이런 게
그런데.
네.
있다니 점점.
네, 이런 이쪽에 어, 진짜 얼마 없는 연구하시는 분들이 진짜 얼마 안 계시는데 그렇게 꾸준히 계속 연구 활동 해주셔서 참 감사드리고요.
네. 저도 고맙습니다.